야! 너희 이 대한민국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뭔지 아냐? 응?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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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 족뱅이를 치는데 스포트라이트는 다 저기 저 윗대가리들이 가져간다 이거야. 응? 이번 화재 진압만 해도 그래. 이번 화재 진압에 숨은 공신은 따로 있거든. 너희도 현장 나오면 다 알게 될 거야. 그 사실 말이야. 이 소방관이란 게 구십구 퍼센트는 그냥 다 구경꾼이다. 현장에서 하는 일도 없이 빈둥빈둥 여기저기 뛰어다니기나 하고 우왕좌왕하고. 야, 소방관의 삼 대 덕목이 뭐야? 진화, 구조, 대피! 이 삼박자를 두루 갖춘 사람을 나는 본 적이 없어요. 어떻게 된 새끼들이 기본도 모르고 진짜. 아, 아니다. 아, 한 사람 있다. 아, 누군지 알아? 바로 나야. <laughs> 아, 그러네. 내가 있었네. 그래서 내가 못 본 거네. 야, 너희는 지금 나랑 이렇게 시간 보내고 내 밑에서 일하는 것 자체가 커다란 행운이야. 너희는 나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나한테 일을 배움으로써 이 진정한 소방관에 한 걸음 다가가게 되는 거다 이거야. 야, 어디가? 뭐야, 화장실이야? 야! 아이씨, 할 말 남았는데, 씨. 술이나 먹자, 씨.